네, 계속해서 김현권 국회의원님 모시고 인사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구미 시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새경북 포럼 회원님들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우리 한국선 경북일보 사장님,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평소 존경하는 우리 이복희 부위원장님께서 여기까지 와주셨습니다. 일자리위원회는 위원장이 대통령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이복희 선배님이 부위원장 맡고 계신데, 아, 오늘 이 자리에 구미까지 왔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미형 일자리 가능한가? 라는 그 답을 내려오시면서 바로 보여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도시의 주인은 누구인가? 도시의 주인은 시민입니다. 과거에는 구미의 많은 일이 서울에서 결정났고 서울의 높은 분이 좌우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구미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 구미를 어떤 도시로 만들어 나갈 것인가 하는 결정은 이제 시민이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구미를 어떤 도시로 만들 것인가, 우리 아이들이 어떤 도시에서 살도록 만들 것인가 하는 결정은 이제 우리 스스로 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근데 하나의 도시는 어느 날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화산이 폭발할 때 그 폭발하기 전까지의 오랜 과정이 있습니다. 땅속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응축되어야 어느 날 화산이 폭발을 하는 것이죠. 그 에너지를 뭉쳐서 터지는 힘을 만들어내는 것은 이제 시민의 역량입니다.
이렇게 이런 자리를 통해서 우리는 끝없이 스치고 부대끼고 때로는 격론하고 서로가 구상하는 이 도시의 미래에 대해서 치열하게 논쟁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설계가 우리 머릿속에 그리고 그것이 모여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로 만들어질 때 새로운 구미는 탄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구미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 어떤 구미형 일자리를 만들어 나가는 것인가 하는 것은 우리가 토론을 하다가 보면 그 답은 아주 명확하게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은 앞으로 상당 기간 이 미세먼지, 환경, 기후변화, 에너지에 집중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서로 토론하고 머리를 맞대고 우리가 살고 싶은 구미의 미래를 설계하면 할수록 그 답이 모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화산이 좀 더 빨리 폭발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보다 총력을 모아서 집중하는 일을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그 진짜 아름답고 쾌적하고 세상 어디에 내어놔도 자랑할 만한 구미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책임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현권 국회의원님 인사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한 분 더 무대로 좀.